안녕하세요. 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웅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구독자님 때문에 참 행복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멋진 서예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사람은 한번 써볼까요? 그 사람은 나를 모르지만을 써봤습니다. 우리가 이, 이 기역, 요, 요 기역에다가 요 사자 세로획, 람자 세로획 해다보다 요 은자, 이응하고 니은하고 이렇게 맞으면 그냥 세로줄이 맞는 겁니다. 자, 나를 해서도 를자에는 세로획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로획에, 이 나라고 하는 이 세로획에 를자 리을이 이렇게 맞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줄어드는 거 여러분 아시죠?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르자의 리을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이 세로획, 이 세로획에 이렇게 쭉 맞으면, 니은까지 맞으면 글씨가 이만큼 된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람자 한번 여기서 써볼까요? 람자. 네. 좀 올라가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세로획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끝을 좀 내시고 이렇게 해서 미음을 하면 람자가 되겠습니다.
지금 저기 저 이 를, 를자 같은 것도요. 를자 같은 것도 이렇게 이 넓이 처음에 요 리을의 요, 요 간격 있잖아요. 그걸 생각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그 간격을 계속 유지해야 됩니다. 그런 간격 비슷하게 유지해야 를자가 예쁘게 되는 겁니다. 간격이 안 맞으면 하여튼 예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모르지만이 있는데요. 이 모른다고 그 근데 이 모르지만의 이 미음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근데 요것도 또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한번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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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요. 이 부분을 그냥 이렇게 띄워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쓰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있잖아요. 이 모양 내서 쓰는 건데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 를자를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요 리을의 넓이가 결정나면 그 넓이만큼 다 그렇게 떨어질 수 있도록, 다 그 넓이만큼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유, 글씨를 쓰셔야 예쁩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간격이 이렇게 안 맞으면, 예를 들면 이렇게 좁고 또 이렇게 넓고 또 여기 좁고 또 이게 이렇게 좁았다 이게 넓었다 이렇게 하면 글씨를 암만 잘 써도 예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글자 간에 이, 이 글자 이런 간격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간격 모양이 비스듬하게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비슷하게 떨어지. 이걸 여러분 많이 생각하시. 이렇게 넓 간격이 안 맞으면, 간격이 이렇게 안 맞으면 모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꼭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 그렇게 유념해서 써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은자. 은자는 뭐 이렇게 쓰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제 예를 들면 은자 쓰면요. 자, 이 은자 쓰 가로획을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갔잖아요. 가서 여기서 이게 이렇게 아, 아래쪽으로 오면 안 돼요. 여기서 아래로 오면 글씨 모양이 안 나오니까 보세요. 요렇게 끌고 가가지고서 있죠. 다시 붓을 우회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오듯이 있잖아요. 이렇게 좀 위에 쪽으로 끌고 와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갔잖아요. 가서 여기서 우회 쪽으로 이렇게 우회 쪽으로 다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 은자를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잖아요. 갔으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아래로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갔으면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서 붓을 뒤집어서 오듯이 이렇게 쓰셔야 된다. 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해서 가잖아요. 가면 여기서 아, 아래쪽으로 오는 게 이렇게 다시 불 약간 뒤집듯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고 이렇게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고 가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이건, 이건 틀린 것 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위에 쪽으로 이렇게 뒤집듯이 이렇게 가지고 오란 말이죠. 이런 식으로 글씨가 써지면 좋겠어요. 안 뒤집어져도요. 이게 이렇게 가가지고 힘을 줬다가 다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오면은, 오면은 되겠습니다. 또 써보겠습니다. 치고 올라가서 내자 쓰는 겁니다. 끌고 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글자가 되겠죠. 내가 그 사람을 알기 때문입니다. 써봤습니다. 또 이렇게 세로획에 기역이 맞으면 되고요. 이것도 세로획만 좀 맞으면 되겠습니다. 을자에 이응하고 리을하고 알자에 세로하고 리을하고 기자 요, 요 세로획 이렇게 해서 문자에 여기가 쭉 맞으면 세로줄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입니다도 요 세로획, 세로획이 쭉, 이렇게 쭉 하면서 이렇게 맞으면 되고요. 우리 항상 얘기해 점은 뭐 옆에 거랑 높이 맞잖아요. 이렇게 기역, 기역의 높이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내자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런, 이런 모양으로 된다는 거 있죠. 여기가, 요거, 요거. 이게 이제 우리가 연습할 때 항상 나오는 겁니다. 제가 한번 또 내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서 다시 이렇게 눌러서 하면 되겠습니다. 항상 제가 드린 말씀이지만 이 니은을 이렇게 가지고 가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쓰면은 이 거의 이게 니은이 일자로 서 있는 모양처럼 되면서 좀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게 썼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R자 같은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R. 이렇게 해서 세로획을 하시고 점은 이응하고 같은 위치니까 이렇게 쓰시고 이응 가운데를 끌고 가서 이렇게 합니다. R자가 되겠습니다. 여기 R자에서도 있잖아요. 그 리을, 리을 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을 끌고 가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한번 제가 자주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리을을 끌고 가서 있잖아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지 마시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끌고 가서 다시 온, 온 그쪽으로 이렇게 가시. 그러니까 이렇게 온 거를 다시 묻어가지고 가면서 이렇게 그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서 아래쪽으로 가지 마시고 리을이 이렇게 왔으면 요 온 거를 이렇게 묻어가지고 가시라고요. 조금 묻어가지고 가야 이 글씨가 될 것 같습니다. 그걸 한번 쓰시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생각하면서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지금 떼자가 나오는데요. 떼자는 디귿이 두, 두 개고 세로획이 두 개입니다. 자, 그래서 이 디귿을 크게 쓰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치고 올리고 올려서 이렇게 치고 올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려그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폭이 너무 넓으면 글씨가 커지니까 어? 세로획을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꼭 생각을 많이 하셔서 쓰셔야 됩니다. 쓰다 보니 떼자 같은 거 이거 쓰다가 뭐 옛날 보면 빼자 같은 거 있잖아요. 비읍 두 개, 그러면 그 글씨가 넓으니까 쓰다 보면 세로 쪽 세로획을 맞추지 못해가지고 툭 튀어나가거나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글씨 쓸 때는 많이 생각해서 쓰셔야 됩니다. 위에 글자가 기자거든요. 알기 때문에 기자. 근데 밑에는 떼자예요, 떼자, 그죠? 그리고 떼자 디귿을 요거 좀 더 왼쪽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이거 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이 내려긋기를 이렇게 맞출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막상 또 써보고 처음 쓰시면요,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근데 자꾸 반복해서 쓰다 보면 이게 뭐, 뭐 안 되겠어요. 그죠? <laughs> 옛날 어른들이 그러잖아. 뭐 남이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도 어? 그것도 배워, 어? 배워서 하는데, 근데 이거 지금 이거 보, 이거 뭐 글씨 쓰는 거 보, 뻔히 보면서 이거 흉내내면 되는 건데요. 이게 안 될 리가 없어요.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람자가 또 있는데요. 람자 좀 전에 써봤지만 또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리고 내려와서 자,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자, 이렇게 이 처음에 붓을 댈 때 이렇게 대셔야 글씨가 훨씬 이쁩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 이 부분이 끌고 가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은 이렇게 직선으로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끌고 가시면 보세요. 이렇게 끌고 가다 이렇게 하면 이, 예를 들면 이제 강조하는 이렇게 이런 모양을 쓰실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는 겁니다. 약간 이렇게, 자 보세요. 해서 이걸 약간 이런 식으로 동글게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끌고 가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끌고 가면 안 되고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약간 휘게 이렇게 끌고 내려오시는 게 좀 맞는 겁니다. 요거 좀 신경 좀 쓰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쓴 내용을 쓰고 있습니다. 한번 다 쓰려더니 생각보다 안 되네요. 자, 그 사람은 나를 모르지만 내가 그 사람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서예 시간에는 저기 저 보통 서예 교과서에 나오는 대로 이렇게 무슨 그 뭐 명언이나 뭐 그런 거, 사실 여러분들 세상에서 타이트하게 이렇게 힘들게 막 그렇게 하는데 또 서예 시간에도 그런 거 뭐 또 그런 거 너무 쓰, 쓰다 보면 싫증 날까 봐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이렇게 그냥 좋은 내용이 있으면 그 내용을 그냥 써보고자 하는 겁니다. 그 어느 저 병원에요. 어느 병원에 아침 일찍 이 손을 다쳐서 이 치료를 받으러 온 노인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침 일찍 와서 기다려 병원 문이 안 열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병원 문 열릴 때만 기다려가지고 병원 문이 열리자마자 뛰어, 뛰어가지고 나 먼저 제일 먼저 해줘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치료를 받으면 막 급하게 그러니까 그 원장 선생님이 이제 그, 그분한테 그 할아버지한테 묻는 거예요, 노인한테. 아, 왜 이렇게 급하시냐고, 왜 그렇게 동동 구르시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오늘 아침에 내가 매일 아침 요양원에 가서 우리 아내하고 아침밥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 손을 다쳐가 이걸 치료하러 왔으니 어떡하냐고 빨리 가야 된다 그러니까, 아이고 요양원에 그 왜 가셨냐 그러니까, 아유 우리 아내가 중증 치매를 앓고 있다고. 그래서 그냥 나를 알아보질 못한다고 그 노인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그 의사가 하는 말이, 아유 그렇게 중증이시고 알아보지 못하시냐 그러면서, 그렇게 알아보지도 못하시는데 뭘 이렇게 일찍 가시고 동동거리고 그렇게 하시냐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하는 말이, 그 사람은 나를 알아보지 못하지만 나는 그 사람을 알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얼마나 진짜 감동적인 얘기예요. 그죠? 예, 그, 그런 그 이야기를, 이런 이야기를 누가 이렇게 보내줘서 제가 그거를 이제 기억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그래 이거예요. 뭐냐면 남이 꼭 알아주기보다도 내가 그 사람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아름다운 행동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 사람은 나를 모르지만 내가 그 사람을 알기 때문이다. 그 보내준 글 중에서 제가 이거 찾아서 여러분 같이 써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가정도 행복하시고 여러분 주위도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아름다운 그러한 마음 때문에 아름답고 행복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칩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